날 실망시키지 마라, 필멸자야.
오호. Oh, shit. 알게. 어류.
오, 뭐야! 끊겼어.
예. 쉣.
어, 이 끊겼어. 다 까야겠다.
와, 저 어디서 튀어나왔네. 자, 막내 좀 써야겠다.
새로워진
막내 써야 돼.
못 이겨.
내가 넘겨가는 건 이번이 마지막일 거다, 가로씨.
네가 용기사의 힘을 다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느냐? 그럼 증명해라. 신단을 점령해라.
용병 캠프군 늘 쓸모있지.
금방 도착하네.
아야.
신단을 점령해라. 용기사의 힘을 이어받고 이 비통한 세계를 파괴해라.
아니,
어우.
탑에 세 망이야, 씨. 효과까지 거네, 이거.
아침네.
성을 선택해라.
괜찮아? 아래만 하고 위에 경험치 먹고. 너무 맛있겠다. 아래 4명이요. 아우, 저게 안 죽네. 이거 뭐야?
영웅을 터뜨리게.
아, 캠프 아닌 것 같은데. 매주 안 해.
어? 아, 없어요? 타면 되나?
여기, 여기.
아, 밀렸구나.
바짝 차리게.
Oh, shit.
그다지 대단치도 않고.
잠시 빠지겠다. 뭘 좀 아는군.
바로시 올라올 것 같은데? 도망쳐야지. 쉣! 쉣!
알겠습니다.
도망쳐.
어, 안 지나가네? 씨. 일로 가네.
쉣! 어우, 예. 아, 저 더러운 살폭 저거 논타겟으로 바꿔야 된다, 진짜. 저 살폭 논타겟으로만 바꿔도 승률 완전 떨어진다, 지금.
현명한 계획이군요.
아유, 아까워라.
특성을 선택해라.
내 분노를 느껴봐.
아. 아, 씨. 개빡치네. 노바 새끼. 아! 아, 저 어떻게 죽여야 되지? 넌 내가 너만 죽인다, 진짜. 기대해라. 여기.
사냥을 계속합니다.
정신 바짝 차리게.
오. 지금 똑같이 두 다리로 뛰는데 왜 쟤는 왜 이렇게 빨라? 똑같이 두 발로 뛰는 거 아니야? 쟤 롤러스케이트 달리나? 에이. 까비. 아, 뭐야, 이거 찐이었어? 찐이면 저거 왜 아무도 견제를 안 해?
현명한 계획이군요.
찐입니다, 찐. 어, 쉣.
먹잇감을 찾았고
잠시 빠지겠다.
이제 사냥을 계속해보죠.
올 것 같은데, 여기. 쉣.
빛나래 너한테 날아간다.
아, 저놈 새끼 어떻게 죽여야 되지?
원한다면
여기 다 버렸냐?
이것도 신경에서
영웅이 쓰러졌다.
그렇죠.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평평. 아이씨. 저 어디서 튀었어? 어디서 튀었어 저거?
누구도 살아남지 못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 이거 살려줘야 돼!
헤, 필멸자들이다.
쓰러지게 두지 않겠습니다.
어그로 끌어봐야 갑니다. 수사랑 탱커로 잡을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충분히 기다렸습니다. 가시죠. 길은 이쪽입니다.
아래 노바 있네. 에헤이. 아이씨.
여기서 빨리 도망쳐야 돼.
맛있어 보이지 않냐 이거? 아! 와, 이걸?
길은 이쪽입니다.
용기는 너 같은 녀석에게도 힘을 주는구나.
너무 많다.
무기를 탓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부족한 탓입니다.
까비.
이거 면접 그거 볼 때 자소서에 다 남겨야 돼요. 우물 깨기 하고 다닌다고. 분명히 문제 있음.
아, 뭐야, 야, 이게 맞아?
공격이 보입니다.
내려가셔도 될 것 같은데.
현명한 계획이군요.
겨우 그 정도냐?
와, 저거 진짜 판정 이상해. 이게 맞는다고?
특성을 선택해라.
말이 안 되는데?
충분히 기다렸습니다.
와, 세상에 맙소사.
가시죠.
아, 야, 이거. 한번 가보실? 어떻게 한번 가보실?
내
가보실? 왜 아무도 안 와? 뭐야, 나 죽었어. 그리고 아무도 안 와.
필멸자 치고는 나쁘지 않.
불란팀의 부채를 좀 할 줄 아는구만.
지금은 도망쳐야겠어. 나중에 다시 올게.
원한다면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 예측을 못하겠네. 저거 한번 잡아야 되는데 진짜 저 앞으로 안 튀어나올 것 같아.
피를 보게 해줘.
널 도우러 가는 중이야.
아이고. Yes, 먹었다. 다시. 뭐야 저거? 뭐지? 뱀.
현명한 계획이군요.
Nice 19 stack, nice 20 stack.
들어왔어. 죽음을 기다려.
그다지 대단치도 않군.
Nice 20 stack.
하지 마시오.
괜찮아, 이제 제 딜 못하게 계속 죽이면 돼.
당신이 부족한 탓입니다.
이건 제가 져야 할 짐입니다.
20 stack은 문제가 안 돼. 그냥 딜 못하게 물어제껴가지고 계속 죽이면 돼.
기지로 돌아가겠습니다.
아, 저기 안 죽네.
지금은 도망쳐야겠어. 나중에 다시 올게.
다이빙 전대.
길이 이쪽입니다. 잘했습니다.
어,
아, 개꿀띠.
성을 선택해라.
오우, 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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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에.
머리가
예. 아, 이게 안 났네. 뭐 있다, 여기.
빠르게 조용하게.
에.
용병 캠프군 늘 쓸모있지.
괜찮아, 용기사 안 타도 저희가 이기니까, 경험치상으로 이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 밀어버리죠.
놈들 불질러버리자.
일어나지 못합니다.
만화가 없다. 만화가 없어.
거기에 계속 좀만 잡아주세요.
이쪽으로.
가로시 내려와요. 여기. 여기 조심.
정신 바짝 차리게.
안 맞아, 안 맞아, 이제. 오케이, 백.
요새를 파괴했다.
무리해서 타지 말죠.
자, 만족스럽게 처치했구나.
타도 되겠다, 이제.
이연킬.
무기를 탓하지 마십시오.
사실?
당신이 부족한 탓입니다.
아, 나 용기사 타기 싫은데.
사악한 자들에게 자비는 없다.
용기사 노잼인데, 이거.
저들도 내가 받은 고통을 느끼리라.
난 물러나야겠습니다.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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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길은 이쪽이.
저리가, 마. 빠세, 빠세, 빠세. 너무 막 던진다?
적들이 너무 약한 것 같군.
No no no. Yes.
너희의 활약을 기억해두겠다.
잘했습니다.
저리 가라. 아, 1초 남았다. 이제 문장 하나 낄 수 있을까?
이제 사냥을
그 정도면
아이고.
계속하겠습니다.
됐다. 일단.
나이스.
그러니까 아!
이 새끼야. 살폭 조심.
영웅이 쓰러졌다.
헤헤.
어떻게 요리하는지 잘 아는군.
컷. 나이스.
3연킬.
살폭.
학살의 시작.
사냥을 계속합니다.
저는 라인 정리 좀 하고 오겠습니다.
치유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이거 어디에 힘을 부어주네. 거기 빼세요. 저 없어요. 밀리면 안 돼요.
갑니다.
용병 캠프군 늘 쓸모있지.
원한다면 네 두려움이 도움돼.
나이스.
치유해줘서 고맙습니다.
오호, 궁댐 나이스.
머지않아 신단이 활성화될 것이다. 차지할 준비를 해라.
우리 노바 빼빼빼 빼빼 도망쳐.
잘했습니다. 난 물러나겠어.
아!
또 걸어드릴게요.
용병 캠프가 늘 쓸모 있지.
어차피 저는 저불 있어서 고위기사랑 고위천사.
괜찮습니다. 저 점멸 있어요. <laughs>
이쪽에
3명 잡으면 하나한테만 맞는
신단을 점령하고 용기사의 힘을 손에 넣어라.
스텝이다 이거.
안 돼. <laughs> 안 돼.
잘했네.
저지 불가.
아니요, 발로 까버렸어요, 그냥.
이 군인에게 우리가 필요하다.
위에 노바 있거든요. 아래 쭉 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드시죠. 살짝 싸움 봐도 안 될 것 같긴 한데.
봐요. 제가 밀어드릴게요, 오면.
20전에 한번 끝내고 싶긴 한데 저 한타 말리면은 쟤도 힘들어가지고.
치유해줘서 고맙습니다.
저 궁 남겨둘게요. 저 그 궁으로. 뭐야, 그 대궁 때문에. 여보.
용기는 너 같은 녀석에게도 힘을 주는구나.
모두가
사면킬.
와, 존나 아파. 뭐야 이거.
정체를 파괴했다. 무자비.
이게 재료가 필요 없다니까.
그다지 대단치도 않.
아유. 얘네 평탱이 안 돼가지고 모션이 화려하지 않네.
어찌됐든 이겼다.
승리.
뭐지?
<laughs> 제일 많이 돌아다닌 것 같은데 못 받았네.
나는 왜.
<laughs> 제일 많이 돌아다닌 것 같은데 거의 두 개의 심장이었는데. 아스랄 근데 너무 약하다. 왜 이렇게 약해졌지?